요즘에 몸땡이가 안 좋아 보이니까 사기 조명을 좀 켜서 조명 밑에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턱걸이 개수를 많이 하는 건데 자세에 신경 쓰지 않고 개수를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등 운동을 좀 빡세게 할 거예요. 여러 종목을 섞어서 등 운동이 좀 제대로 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쉬지 않고 하는 게 끝나고 연속적으로 하는 게 끝나고 행잉 매달려서 좀 회복한 다음에 한 개씩 더 해보려고 했는데 매달려 있어도 회복이 잘 안 되네요. 행잉 리커버리 잘 안 되네요. 저는 매달려 있으면 한두 개씩 더 하고 하던데 그래도 억지로 두 개를 더 했죠. 이것도 자꾸 연습하면 개수가 늘겠죠 뭐. 데드 행으로 매달려 있다가 올라가기 직전에 어깨를 접고 올라가죠. 저는 dead hang 상태에서 바로 올라가면 어깨 아프더라고요. 턱걸이 두 번째 세트. 두 번째 세트부터는 와이드로 넓게 잡고 속도를 천천히 하면서 등에 힘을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등에 자극을 좀 느끼면서 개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보디빌딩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넓게 넓게 잡고 하니까 개수가 확실히 팍 줄죠. 쉬는 시간이 더 필요하기도 하지만 확실히 개수가 줄어요. 쭉 이렇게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세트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세트보다 스피드를 빨리 해볼게요. 너무 천천히 하니까 자극이 더 안 가는 것 같아요. 아까 두 세트 했을 뿐인데도 등의 펌핑감이 엄청납니다. 평범하게 두 세트 했으면 그 정도 펌핑감이 안 올 텐데 첫 번째 세트에 스피드를 최대한 빨리 하고 개수를 많이 하니까 운동 효과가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네 번째 빨리 해보겠습니다. 스피드를 빨리 해보겠습니다. 빨리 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. 몸이 빨리 올라가지지가 않아요. 빨리 스피드 낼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세트 힘이 잔뜩 있을 때 그때나 가능한 것 같고, 그 다음부터는 빨리 하고 싶어도 힘이 딸려서 빨리 되지지가 않습니다. 스피드가 나지가 않아요. 5세트째 마지막 세트로 하겠습니다. 쉬는 시간이 짧아서 개수가 안 나오겠지만 최대한 땡겨 볼게요. 턱걸이에 시간을 많이 쓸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등 운동을 좀 여러 가지 할 거라서 턱걸이 너무 많이 하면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니까 이번 세트 마지막 하고 다른 운동으로 넘어갈게요.
Face pull을 해보겠습니다. 얼굴로 당겨가지고 후면 삼각근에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될 수 있으면 등 상부에, 등 중앙에 자극이 가도록 해볼게요. 좀 마지막 쪽에 얼굴 쪽으로 당기니까 오히려 더 어중간한 운동이 되는 것 같고 처음처럼 등으로 상부 중앙으로 당겨 보겠습니다. 자주 하는 운동이 아닌데도 등 상부 중앙에 승모근에 그 타겟한 부위에 운동이 잘 되니까 재밌네요. 기분이 좋고 또 힘들지도 않아서 재밌게 느껴집니다. 3세트 마지막 세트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재밌어요. 그런데 좀 운동 자극이 강력하게 느껴지지가 않아서 이거 마지막 세트로 하고 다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One arm cable row, dumbbell row 해볼게요. One arm cable row 하겠습니다. 와, 자극 진짜 좋아요. 이 등 하부가 찢어지는 느낌이 들고 늘 양손으로 하다가 한 손으로 하니까 한쪽 등 하부에 강력한 자극이 들어갑니다. 팔꿈치의 위치를 보세요. 더 낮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낮게 당기고 있잖아요. 제 손끝에 하중이 케이블이 달려있고 그걸 당기는 거는 팔꿈치죠. 팔꿈치 방향으로 힘이 가는 거죠. 팔꿈치 높이의 등에 자극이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과도하게 약간 끝에서 허리를 조금 틀어서 더 당기고 있죠. 저 트위스트, 트는 동작이 등에 더 강한 자극을 때려줘요. 등 하부에 자극이 팍팍 꽂히는 케이블로우 두 세트, 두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. 팔꿈치의 위치를 보면 거의 허리보다도 더 낮게 당기고 있죠. 가능하면 등 하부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보면 오른쪽으로 허리가 약간 더 치중돼 있고 등 하부를 수축하기 위해서 더 조이려고 그쪽으로 어깨도 더 내려가고 등 뒷부분으로 더 틀고 그러고 있습니다. 조금 과하게 과장을 하면 이렇게, 예, 저렇게 운동하는 어깨가 더 밑으로 내려가고 허리를 약간 틀면서 당기면 아마 등에 자극을 느끼기 좋을 거예요. 저도 그렇게 하니까 자극이 훨씬 강하게 느껴집니다. 와, 이거 자주 하고 그러면 등 하부 정말 좋아질 것 같아요. 다음 세트에는 무게를 조금 증량하겠습니다. 무게를 조금 올렸습니다. 무게를 조금 올리니까 등에 더 자극이 세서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상체를 약간 뒤로 눕는다는 느낌으로 조금 뒤로 젖히면서 등 하부에 자극을 느끼면서 하면 자극이 더 잘 옵니다. 아, 운동을 더 하고 싶은데 운동한 다음날 근육통 안 오는 게 제일 싫어요. 운동을 했으면 그 다음날 반드시 근육통이 오게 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생각인데 오늘 운동량으로 봐서는 내일 알이 벨지 안 벨지 잘 모르겠습니다. 턱걸이 5세트, 나머지 서브 운동 3세트씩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잘 시간입니다. 모두 편한 밤 되세요.